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얘들아, 일단 이거 시간 속도 나오는 문제 있지. 가속도도 다, 다 똑같은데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 무엇을 그래프를 그리는 거냐면 시간 속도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브이티가 함수가 나와 있잖아. 그럼 요 함수 그래프를 여기다 옮겨서 그리면 된다고. 그릴게요. 이거 뭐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려서 어디가 이야? 여기서 딱 끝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올라가면 되겠죠. 영, 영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그럼 봐봐. <clears throat> 시간 속도, 속도를 뭐 하면 뭐가 나와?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나온다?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위치가 나오는데 정적분 값은 정적분 값이 의미하는 건 이동 거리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얘 봐봐. 여기가 지금 뭐야? 이게 위치인데, 아니, 그러니까 위치 변화량. 그러니까 니네가 실제로 이거를 이렇게 이해해야 돼. 속도를 적분을 해. 그럼 뭐가 나오는 거냐면 위치 변화량이 나온다라고 보면 돼. 어. 그러니까 이거 봐봐. 지금 이만큼 움직인 게 나온 거잖아. 근데 어느 방향으로 움직인 거야? 아니지, 이게 지금 엑스축보다 어디 있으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움직인 거야. 반대로. 그러니까 지금 어디서 출발했대? 원점에. 수직선이 이렇게 있어. 여기가 원점이야. 그럼 지금 방향이 어느 방향이야? 이거 속도가 여기다가 만약 일 넣어봐. 그럼 음수잖아. 그러니까 뒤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움직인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얼마만큼? 뭔지 몰라. 쭉 가. 어디까지, 언제까지 왼쪽으로 움직이겠다는 얘기야? 이 초까지. 그 이 초 때 도달한 데가 어, 어, 어디쯤 되는 거야? 여기야. 시간이 이 초니까. 거리가 얼마나 가는 거야? 그럼 이거 적분하면 되겠죠. 적분 이거 이차함수니까 뭐 하면 돼? 몇 분에? 육 분의 최고차항 얼마? 삼. 이의 세제곱 하면 사가 나오죠. 그러면 어디까지 간 거야? 사까지, 마이너스 사까지 간 거야. t가 얼마일 때? 일 때 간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면 다시 얼마만큼 와야 원점으로 오겠어? 그럼 여기 넓이 뭐 되는 거 찾는 거야? 사 되는 거 찾겠다는 얘기. 그럼 여기서 봐봐. 얘가 기울기가 지금 얼마지? 기울기가 얼마야? 이죠. 그럼 봐봐. 니네 이거 여기다가 넣고 계산하지 말고 기울기가 이면 몇 대 몇? 그러면 K, 이 케이. 그럼 K 제곱이 얼마? 사. 왜냐면 넓이가 어, 이분의 해야 되니까. 그럼 K가 얼마? 그럼 이에서 이만큼 떨어진 게 얼마야? 사. 그래서 여기가 사. 그럼 사일 때 다시 어디로 오는 거야? 여기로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